자, 영영시가 되자마자 오늘 이제 메이릴 코스튬이 나오는 날이거든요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입혀놨는데, 자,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굉장히 귀엽죠? 길드 홈페이지에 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아, <laughs> 겁나 귀여워. 야, 이거 뭐냐? 오, 애기 메이릴. 뒤에 이거 포대기인가요, 이거? 아, 이거 미쳤다. 자, 이게 정면, 뒷면, 자, 왼쪽, 오른쪽. 자, 공격도 뭐 요런식. 아무래도 이제 일반 코스튬이다 보니까 임팩트나 뭐 이런 거는 없는데, 아, 엄청 귀엽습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이거 미쳤어요. 아, 이걸 공짜로 주다니 기가 막힙니다. 춤출 때 여러분들 화내는 거 봐봐. 아, 겁나 귀여워. 반대편 화내는 것도 엄청 귀엽죠. <laughs> 어, 당황하는 것까지. 아, 꽤 매력 있습니다. 이번 코스튬도 진짜 잘 나왔네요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에 베로니카. 베로니카도 저번 주에 이미 한번 받았던 건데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베로니카도 확실하게 잘 나왔죠. 정면, 뒷면, 왼쪽, 오른쪽. 뭐 스킬 쓰는 거야 뭐 다 똑같습니다. 평타도 그렇고 일반 기술, 뭐 모션이나 이런 것들도 다 똑같이 나왔고, 확실히 이번에 무료 주는 코스튬들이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어요. 역시나 나이에 걸맞지 않는 어 cute함이라니. 코스튬만큼은 진짜 잘 뽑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미쳤어. 하지만 그래도 이번 무료로 주는 이 주간의 코스튬 중에 베스트는 역시나 여러분들 메이릴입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아직까지 출첵 보상 안 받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출첵 보상 받으셔가지고 메이릴하고 베로니카 코스튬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 귀엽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